아빠가 박수를 칠 때마다 sprite가 박수 소리 크기만큼 이렇게 점프하도록 해볼게요. 자, 봅시다. 이렇게 아빠가 박수를 칠 때마다 세게 치면 sprite가 세게 뛰고 천천히 작게 이렇게 치면 sprite도 작게 점프하지. 자, 이 프로그램을 어떻게 하는지 배워봅시다. 자, 우선 박수 소리를 컴퓨터가 들어야 되니까 컴퓨터에 마이크가 설치되어 있어야 하는데 하명이 아준이 컴퓨터는 이미 설치되어 있을 거야. 자, 그리고 sprite를 이렇게 점프하도록 하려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좌표값에서 이렇게 수직으로 y 값이 바뀌면 되잖아, 그치? Y 값이 x 값은 수평값, y 값은 수직값이라 그랬지, 그치? 자, 그래서 동작에 가서 y 좌표를 움직이는 것을 선택해 봐야 돼. 자, 이제 동작에 와보면 y 좌표를 얼마로 정하는 게 있는데 여기 있다. 자, y 좌표를 0으로 정하기. 자, 이 스크립트를 가져오고, 이 블럭을 가져오고, 그리고 컴퓨터가 아빠가 박수 치는 것을 관찰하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치? 그래서 이 관찰 블락 모음으로 블락들이 있는 곳으로 가보면 내 소리를 듣도록 여기 쭉 이렇게 보면 음향이라는 게 있어. 여기 있다. 음향. 자, 음향을 선택하고 자, Y 좌표를 움직이는데 이 음향만큼 이렇게 움직이도록 할 거니까 이렇게 음향으로 정해. 그리고 프로그램이 계속 아빠 박수 소리를 듣고 있어야 되니까 제어 블락들이 있는 곳으로 가서 무한 반복하기. 자, 이렇게 계속 음향을 듣고 있다가 Y 좌표 값을 음향 크기만큼 이렇게 움직이도록 정하는 거지, 그치? 그리고 이 이벤트의 시작은 녹색 깃발을 클릭했을 때 시작하고 싶으니까 이렇게 선택을 하고, 그리고 여기 초록색 깃발을 선택을 하면 자, 이렇게 움직이는 걸 확인할 수 있지, 그치? 자, 그런데 만약에 하명이 아준이가 이 초록색 깃발을 선택했을 때 요런 조그마한 창이 뜰 수도 있어. 처음 할 때는. 그때는 허용이라고, 영어로는 allow, 허용을 선택해주면 그때부터는 이렇게 박수를 칠 때마다 스프라이트가 움직이는 걸 확인할 수 있어. 자, 근데 이렇게 박수를 좀 치니까 이 음량 값이 좀 작은지 스프라이트가 잘 안 뛰지, 그치? 그래서 잠깐 멈추고, 그래서 아빠의 박수 소리 음량 값을 조금 더 키워서 하고 싶다 그러면 연산 블록들이 있는 데 가서 예를 들어서 아빠가 이 박수 소리가 10이라 그러면 한 30만큼 뛰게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연산 블록에 가서 곱하기 3을 해주면 되겠지, 그치? 그래서 여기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연산 중에서 곱하기를 선택을 하고 음량을 선택을 하고 곱하기 3 이렇게 설정하면 돼. 그리고 나서 요 Y좌표를 이렇게 아이고 하면, 자, 그 다음은 이렇게 클릭을 해보면 아까보다 훨씬 더 3배로 껑충껑충 뛰는 것을 확인할 수 있지. 자, 이번 시간 숙제는 이걸 잠깐 멈출게. 자, 박수 소리를 듣고 스프라이트가 위아래 Y좌표를 따라서 움직였는데 X좌표, 그러니까 오른쪽 왼쪽으로 움직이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 스크립트를 어떻게 변경해야 될까? 힌트는 점프하는 것은 Y좌표를 이렇게 정한 거라 그러면 이렇게 오른쪽 왼쪽 수평축을 움직이게 하려면 동작에서 여기 있는 X좌표를 뭐로 정하기, 요구를 활용하면 됩니다. 자, 해보자. 바이.